자,
오바.
오바.
저쪽 팀이 어디랬죠?
자, 지금은 초전,
어디 대 어디? 초전?
초전,
어, 초전 대
초전
에이비씨디는 모르겠고, 어, 초전팀 대
삼 부인가 이 부인가? 삼 부, 초전 삼 부, 신안 삼 부. 자,
자,
가까운 쪽이 신안, 신안 A, 먼 쪽이 초전 팀이 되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삼 부 경기, 삼 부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현대 스코어 신안 이, 이 대 일입니다. 이 대 일.
현재 스코어는
아우,
신안 삼, 초전 일, 신안이 이 점 앞서가고 있습니다.
스핀 서브.
자, 서브 육 호, 토스,
어, 저, 저 공격수분은 마스크 쓰고 하네. 오, 폐활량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어우, 아웃.
아웃, 아웃 됐습니다. 아웃 됐습니다.
그라모 삼 대 이.
삼 대 이.
초전 서브. 자, 리시브 좋고, 토스. 자, 공격. 나이스. 나이스.
자, 이렇게 찍어차기.
자, 자, 신안 공격수는 한번 분위기 오면 잘 찾아요. 신안 서브. 초전 공격. 아, 신안팀 수비가 좋네요. 야, 공을 뭐, 이런 걸 보고 경상도 말로 응떼 빈다 하죠.
자, 공이 휘날리네.
응떼 빈.
문대 비는 건가요? 문대 비는 거.
어, 그냥 공이 회전이 이상하게 들어가네.
자, 서브. 리시브 했고, 토스.
오, 나이스 우수비.
나이스 리시브. 자, 토스 올라왔습니다.
토스, 토스 좋고.
쭉.
오, 과감하게 좋네요.
어.
자, 초전 공격.
자, 페인트.
나이스.
어, 페인트 아니고.
야, 다리가 많이 올라갑니다.
자,
평소 그 어디 올라가는 다리가 아닌데. 아, 왼발 선수라서 잘하는.
나이스, 나이스. 자, 자.
초전의 공격! 아,
자, 토스 올라가십니다.
이 선수도 공격 좀 하죠. 초전의 공격! 연타. 아, 연타 성공.
아, 연타, 연타.
연타 성공.
연타. 연타는 언제나 정답이죠.
뭐 힘은 많이 쓸 필요 없습니다. 한 세 번 멀게 주고. 아하. 실수.
오 대 삼,
오 대 사.
오 대 사, 오 대 사.
초전의 서브. 안정적인 리시브. 올라갑니다. 나이스!
인, 나이스, 인.
야.
자, 깊숙한 안쪽각.
참고로 저 좌측편에는 남자팀 경기에 여자 한 분이 들어가 있네요.
음.
어? 공격 같은데, 아, 어.
전문하요. 음.
어, 야, 저 지붕 위에도 관중이 많습니다.
음.
어, 요새 족구가 인기가 뭐 좋은 것 같습니다. 아,
터치, 아우. 칠 대 육인가요? 칠 대 육?
신안 공격수, 덩치에서 나오는 파워. 어디 가노? 칠 대 오, 칠 대 오. 노 터치, 노 터치. 팔 대 오.
오버, 팔 대 오.
팔 대 오.
팔 대 오입니다.
노 터치, 오버가 아니고.
노터치 해가 오버 했잖아요.
어, 연속, 연속은 아니지만 이 실점, 서브 미스.
오버입니다.
자, 토스 한 개.
자, 리시버.
자, 힘을 싣고,
어, 터치, 아웃.
덩치에서, 덩치에서 나오는 힘이 좋은 개념입니다.
터치, 아웃. 저, 저 심판 밑에 저 앉아있는 사람들은 뭔가요?
어, 저기는 예탈, 예탈하는 사람들 구경하고 있습니다.
시, 저거는 브이아이피석인가요?
<laughs> 브이아이피석인데, 예탈, 예, 예탈하는 사람, 예, 예.
아, 예탈자 전용석인 모양인데요.
그 정도로는 대우해 줍니다, 우리가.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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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오, 자,
아, 신안 이를 갈았는데요. 이야.
가자.
야, 아, 네트, 네트, 네트.
아, <laughs> 아,
저 뭐시 툭 튀어 올라왔는데, 네트에. 네트, 네트 수리, 네트 수리.
저 네트 수리 좀 하고. 자, 네트 수리.
네트 수리 좀 해주세요. 타임, 타임. 저 가운데가 끊어졌네.
응?
이쪽에 끊어졌어.
알겠어. 할 수 없다.
어, 태주의 힘이 그리 좋다. <laughs> 자, 공격. 자, 드라이브.
오, 강타.
자, 수비 잘하고 있습니다. 아, 좋아, 좋아.
아까, 아까
좋아. 몇 대 몇이고, 어, 어, 어.
몇 대 몇인가요?
구 대 팔, 구 대 팔. 구 대 팔.
구 대 팔? 아, 다 따라왔네요. 구 대 팔.
신안 구.
팔, 팔 다 따라왔네요.
초전 팔. 어? 아, 이 본선 진출팀입니다. 팔십이 번 본선 진출팀.
팔십이 번 본선들.
팔십이 번 여기 본선 진출팀.
일명 빨리빨리.
십 대 팔. 자, 십이 번 토스. 됐다. 아, 각 좋고, 각 좋고. 각 좋았고. 사 번 선수. 사 번 선수 키가 좀 크네요. 태주희하고, 태주희보다 좀 큰건데.
자, 하나씩 해야 되겠네요. 하나씩.
자, 하나씩. 자, 한 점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한 점 먹는 것도.
하나씩.
자, 저는 저 정도는 안 놓치죠. 자, 아, 그,
어, 저 뭔가 이게 꺾어차기인가요?
방, 그냥 방향만 택 돌리는 거죠.
살짝 방향만 바꿔드렸네. 방향만 살짝 꺾어가지고.
저것도 태주희 주특기, 공격수 주특기.
십일 점인가요?
아, 바꿔야 되는 겁니다.
십일 점. 십일 대 구, 구 정도 되나?
십일 점이라서 네트 위치를 바꾸고 있습니다.
십일 대 구.
아, 이어서 경기가 시작됩니다.
자, 코트 교체하고 십일 대 구에서 신안이 이 점 앞선 가운데 코트 교체했습니다.
코트 변경. 자, 나이스!
자, 그쪽이 에이씨 각이 비었네요.
자, 분위기 살아납니다, 여기.
자, 이 점 갖고 있어요.
분위기 좋아요.
십일 십, 십일 십.
자, 일 점 차입니다. 일 점 차이 모릅니다, 이거는.
자, 공격. 아우.
아, 토스가 지금 조금 높은가요? 높게 A, A 쪽을 주로 안 주고 바운드로 하려 그러니까, 주로 바운드 시켜서 하려고 그러니까 조금 높은 감이 있네요.
높. 음.
이렇게.
네트로 살 넘어가죠. 넘어가요. 공격수가 급해지고.
지금, 지금 이동 공격도 아니고 지금
저 지금 너무 붙어. 네트에 붙으니까.
수비수와 토스하고 지금 공격수 사이가 너무 벌어지는 것 같네.
어, 너무 붙이지 말고. 오케이. 자, 저 정도 하면 돼.
자, 리시브 토스.
자, 부드럽게 힘 빼고 부드럽게 와야죠. 부드럽게.
아,
자,
자, 네트 걸렸네요. 지금 점수가 어떻게 되나요?
자, 멘탈이 중요합니다. 십 대
십은 아니고 십일 대 일단 십인가요? 역전인가요?
그런 것 같은데.
오, 나이스. 행운의, 행운의 안타, 행운의 안타.
행운의, 행운의 안타.
십이 십인가요? 십이 십이. 십이 십이 어디서 많이, 많이 들어본 숫자긴 한데.
두 자릿수가, 두, 자, 두 자릿수가 된 게 잘 안 보입니다. 두 자릿수가 된 게 잘 안 보입니다. 어, 어, 수비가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수비가 좋아요. 수비가 좋아.
자, 찬스볼.
자, 잘 쏘네요. 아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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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걸렸네. 자, 초전 십삼.
자, 십, 십사, 십삼이고,
십삼 대 십인가요?
느낌이 그렇네요.
어, 네, 그렇네요.
여기 멀리서는 잘 안 보입니다, 지금. 십삼 대 십이인 것 같아요.
십삼 대 십이. 네, 아웃, 아웃,
아까비. 이런 걸 보고 아까비.
아웃 선언됐습니다. 자, 이 십사 대 십이 타임, 이 점이, 이 점 차가 벌어졌기 때문에 타임, 타임, 워터 타임.
쉬어가는 타임, 워터 타임. 자, 제, 자, 워터 타임 가지고
자, 워터 타임 끝나고 경기를 속개하겠습니다.
기록, 음, 자, 기록심.
자, 기록심 몇 대 몇인가요? 십사 대 십인가요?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서버, 초전팀 서버 시작했습니다. 자,
자, 지금 신한팀은 좀 뭔가 토스가
토스가 좀 애매합니다. 좀 토스가.
오, 오버나네, 오버.
오버 나왔습니다. 오버.
자, 분위기, 분위기가 이제 초전팀으로 완전 넘어오는 느낌입니다.
십오 대 십인가요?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예, 기회는 있습니다.
점수가.
분위기, 분위기만 찾으면 돼, 분위기만. 초전팀. 둘, 셋.
어.
세 개, 네 개, 네 개 차이지.
네?
아, 사 점 차이로 벌어졌나요?
십칠 같은데? 십.
십육 대 십이? 십육 대 십이. 나이스, 수비. 아, 올라옵니다. 아하, 토스가.
바운드 시켜가지고 이 하려고 그러다 보니까 계속 노, 높게 나오고 계속 바운드를 시켜서 하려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토스가 제대로 하게 되게 십칠 대 십이, 오 점 차 나고
네, 그러니까 토스가. 십칠 대 십이? 십칠 대 십이? 오케이. 자, 초전팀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지금.
너무 너무 바운드를 돼.
자, 반, 반전의 기회를 맞이하느냐. 자, 이렇게 이제 점수 차이 나와 하면은 신안팀은 뭐 알면 도로 가는 거죠. 자,
음,
자, 힘이 들어갑니다.
십팔 대 십이,
동자는 동자는 가만히 있네.
연속 오 점 육 점 되네요. 자, 나이스.
아, 저 학, 학생 두 명은 태주의 학원 교생인가?
십칠 대 십삼.
쉽지는 않겠습니다. 신안팀 이길 확률이 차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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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예, 십구 대. 아까 그 부용행님은 이겼는데. 부용행님은 이겼어요. 십구 대 십사.
끝까지 끝까지 집중해서.
자,
아웃 되겠습니다.
살짝 따라가고 있습니다.
십구 대 십오.
자, 분위기 살리고 신안은. 자, 초전은 고삐를 더 꽉 조아야 되겠죠.
십구 대 십오.
감독이 없네.
아이고, 아깝습니다.
아우, 십구 대 십육
잘했는데, 잘했는데 삼 센티미터 나왔습니다. 삼 센티미터.
타임 되겠습니다. 좀 연속 실점이 돼가지고 타임을 초전팀에서 불렀네요.
그렇죠. 자, 이럴 때 한 번씩 물 한 잔 먹어주는 게. 자, 워터 타임.
십구 대 십육 워터 타임 타임아웃.
Water time. 자, 이어서 진행되는 경기. 자, 신안 대 초전. 신안은 역전을 하느냐, 아니면은 초전은 그대로 고삐를 좋아 마무리를 하느냐. 자, 한번 보시죠. 연타.
아, 연타, 연타.
야, 오랜만에 연타 나왔죠.
십구 대 십칠, 이 점, 이 점, 이 점.
아, 수비수가, 수비수가 감은 왔는데 방향이 조금.
앞뒤로 이 점. 아, 앞뒤로, 앞뒤로 이 점입니다.
자, 자, 분위기 반전에 성공을 하느냐, 이대로 굳히느냐.
그렇죠.
자,
아, 이게 뭔가요?
아, 아, 자, 초전팀에서 지금 타임아웃 이후에 약간의,
십구 대 십팔. 타임아웃을 잘 불렀네요.
예.
잘 부른 게 아니죠. 이쪽 초전에서 불렀으니까.
아, 한, 한 점 크다, 한 점 크다.
자,
야, 이거는 큽니다.
그렇네요.
이거는 큽니다. 한 점.
이십 대 십팔. 아, 매, 매치 포인트를 잡았네요.
이제, 듀스 있나요?
듀스는 모르겠네요.
있을 것 같긴 한데.
지금 토너먼트로 이제 계속 가니까 팔 강부터 지금 토너먼트로 이렇게 갑니다.
일단, 일단 살리고.
자, 일단 찬스볼 한 개 왔습니다.
자, 이게 토스 하나 떼주면은, 아, 짜! 와, 나이스 수비!
자,
야, 그걸 따라가는 거야.
이십 대 십구, 지금 이십 대 십구,
아, 저저 따라가는 건 일 부만 하는 줄 알았더만, 일 부 아니라도 하네요.
이십 대 십구입니다. 지금.
자, 아, 살렸습니다.
아, 들어왔습니다.
그, 듀스가 있을지 없을지는 보면 알죠. 아, 이거는 공이 살짝 넘어갔는 것 같습니다. 아, 좋은데. 네. 아, 나갑니다.
아, 아웃입니다.
어, 아쉽습니다. 아쉽습니다.
이십 all, 이십 all 되겠습니다.
아쉽습니다. 아쉽습니다.
야, 이 경기가 재밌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이십 대 이십. 자, 듀스 있나요?
듀스는 고개를 끄덕였는데 일단은, 일단은 심판이 고개를 끄덕였는데 무슨 의미인지는
예. 예. 근데 그 마이크는 왜 빼나요?
이거는 지금 안 되는 걸로 지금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표정이 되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부터 말이 나오네요, 그러면.
주세요.
여태까지 씹는 거는 <laughs> 효과가 없는 거네.
<laughs> 이런 거는 입만 아픕니다.
아, 듀스가 있는가 봅니다.
자, 이십,
아, 듀스가 있네. 듀스가 있네.
이십일 대 이십
한 이십, 한 이십삼 점이나 이십오 점?
듀스 이십오 점이겠죠.
상한 이십오 점? 자, 이거 무수면은 게임 또 오는 거고. 아하. 아, 진짜. 아, 아!
어, 터치 아웃.
아쉽습니다. 아쉽습니다.
이십,
아, 수비 좋아요. 수비 좋아요.
이십일 대 이십일인가요?
아쉽습니다. 아쉽습니다.
이십일 올, 이십일 올.
이십일. 이십일 올. 자.
자, 대강 안, 안, 안다고 그러는데 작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너무 많이 갔네. 너무 많이 돌았네.
아, 자, 자,
예.
찍어, 찍어 찬 게 아니고, 자, 초전, 어드밴티지 초전
잠시만요. 저기, 잠시만. 잠시만. 어, 예. 아니, 아니. 자, 신안은 항상 자꾸 끌려가는 입장이라서 쉽지는 않겠네요.
추적, 추격하고 있는 중입니다.
음, 이제 추격하고, 듀스에서는 추격하는 팀이 쉽지는 않죠. 자, 일단 살리고, 살리고. 자, 이, 자, 추격을 다시 하느냐. 아, 아, 또 듀스.
아, 들어갔습니다. 듀스 이십이, 이십이 올.
듀스! 자, 자, 이거, 상, 상한까지 가나요?
이십이 대 이십이.
상한까지.
상한이 몇 점이라 얘기했죠?
그거 잘 못 들었는데, 느낌상 이십오 점?
어.
자, 한 포인트, 한 포인트.
자, 조금 보니까 아웃이네요.
굉장히 아웃인 것 같습니다. 아쉬운 것 같습니다.
아, 초전이 이제 급하게, 초전이 지금 심리적으로,
아, 이제 또 이제 이쪽이 끌려가는 입장이네. 자, 역전됐습니다. 자, 끌려가는 입장이 됐습니다. 아, 저 강서부 들어갔습니까? 아니, 아니네요. 끌려가는 입장, 끌려가는 입장.
자, 이십삼 대 이십이.
자, 초전도, 자, 초전도 힘내보기. 자, 일단 받았, 아, 못 받았습니다.
아, 못 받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두 개, 이십삼, 이십삼 대 이십삼인데 두 개 남았다 그러니까 이십오 점.
두 개, 두 개 남았답니다. 이제, 이제, 이십오 점인 것 같습니다. 이십오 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점수 무조건 이십오 점이네요. 무조건 이십오 점.
상한 이십오 점입니다.
상한 이십오 점이니까 무조건 이십오 점대야 끝납니다. 먼저 이십오 점에 도달, 도달한 팀이, 예, 안 나왔네요.
안, 아, 안 넘어왔네요. 아하. 아하, 결국, 아하.
자, 초전이 이십사 먼저 붙였는데요.
자, 스트라이크 치고 나서도 아쉬운, 아쉬운 마음이.
아, 높은데요.
어, 넘겼다.
아, <laughs>
아, 결국 상황까지 왔습니다. 상황. 결국 상황까지.
결국 이십, 이십사 대 이십사, 이제
자, 이십오 대 이십오. 자, 자. 자, 이제 마지막 점수.
자, 마지막 점수.
마지막 점수. 마지막 점수. 자, 빅매치 마지막 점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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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이러냐?
아, 리시브를 붙였는데요.
자, 일단 받는다. 아, 들어왔다, 들어왔어. 어이, 들어왔어. 자, 가야 돼, 가야 돼. 나이스. 자, 이도 막았고, 막았고. 아, 예.
아! <laughs> 자, 아, 큰일 날 뻔했습니다.
자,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멘트, 마무리 멘트, 마무리 멘트.
큰일 날 뻔했습니다. 자, 초전 신안, 초전 신안 삼 부 경기는 이십오 점 상한 점수까지 다 와가지고 이십사 대 이십사에서 이십오 대 이십사로 신안이 승리했습니다.
상황까지 왔습니다.
아, 신안이, 어, 중간에 오 점 육 점까지 어, 차이가 나면서 뒤지고 있었는데 역전을 했네요. 예, 멋진 경-, 경기였습니다.